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 오는 화요일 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하니까요. 다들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도 저희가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 일어났었던 다양한 글로벌 이슈들, 또 투자 시장의 분위기와 crypto 시장까지도 한 번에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밤 미증시는 상승 마감했는데요. 그 상승폭이 조금은 둔화된 모습이었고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지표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죠. 뉴욕 3대 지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우존스는 0.3% 상승에 그쳤습니다. 나스닥 지수 역시도 상승폭이 크지는 않았고요. S&P 500 지수 역시도 0.33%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단은 실적 발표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또 시장에서는 불안감이 가득한 것으로 보이고요. 실적이 예상치보다 선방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긴축 우려감 역시나 시장에 팽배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국채금리도 또 한 번 올랐습니다. 현재는 4.2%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달러 인덱스가 또 연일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사실 우리 시장에는 그렇게 좋게 해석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현재는 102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골드는 최근 고점을 찍고요. 연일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세도 살펴봐야겠죠. 비트코인 시세부터 살펴보시죠. 네, 비트코인 24,400달러입니다. 29,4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3만 달러 선 내려와서 현재는 거래 중이기 때문에요. 앞으로의 추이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은 그래도 2,000달러 선 지켜주면서 2,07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어제와 대비해서 크게 변동성은 없는 모습인데 도지코인이 시총 상위로 또 한 번 올라왔다라는 부분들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솔라나 역시나 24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쉬어가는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관련 흐름들 저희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슈들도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하나 그 이슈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슈입니다. 자, SEC의 게리 겐슬러 퇴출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미 하원에서 이러한 소식을 전했는데요. 우선은 제가 이러한 또 법안을 발의한 국회의원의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7일이었습니다. 워렌 데이비드슨 미 하원 의원은 트위터를 통해서 오랜 일련의 직권 남용을 막기 위해서 SEC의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고 또 이사회에 보고하는 전무이사로서의 역할을 되쳐야 하는 법안을 발의했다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기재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트위터에 이러한 글을 올리자 유저들은 정말 최고의 선택이다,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을 내비치기도 했고요.
그리고 행간에서는 또 이렇게 절을 하는 이모티콘을 내비친 유저들도 있었습니다. 자, SEC 게리 겐슬러가 직권을 남용하고 있다라고 보는 건데 사실 이러한 법안이 정말로 받아들여질지에 관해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최근 그의 행보가 너무나 지나치다라는 인식은 시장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인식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에게는 좀 기쁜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게리 겐슬러가 이러한 법안에 관해서 어떤 의견을 내놓을지에 관해서는 아직까지는 체크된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련한 내용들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지금 게리 겐슬러 위원장직을 해임을 하고 또 보고하는 전무의사로서의 역할을 대처하도록 하겠다라고 실제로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함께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 바로 넘어가 보시죠. 오늘 두 번째 이슈입니다. 자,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의 거품이 곧 꺼질까요? 자, 지표가 말해주는 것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핀볼드에서 간밤에 관련한 내용을 좀 전해왔습니다. 암호화폐 공포탐욕지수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최근에는 69라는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17개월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암호화폐 공포탐욕지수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거래량이라든지 시장의 모멘텀, 그리고 가격 변동성과 소셜미디어 동향 등의 지표에 의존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지표가 지금까지 어떠한 형태를 나타냈는지 제가 한 가지 지표를 더 준비해봤는데요. 그 자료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의 몇 년 동안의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를 나타내는 그러한 지표인데요. 자, 이 지표를 잘 보신다면은 자, 암호화폐 시장의 시세와 함께 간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불장이었던 2020년 말부터 2021년도까지의 공포 탐욕 지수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양호한 수준, 그러니까 즉 탐욕의 수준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현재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그때 이후에 또 최고치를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시세, 이것은 거품이 아니다라고 핀볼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세가 선행 지표는 아니지만은 이 시장에서는 그 불장을 조금 더 활활 타오르게 하는 또 지표로서, 심리 지표로서 활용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여러분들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몇 년 만에 최고치다라고 하니까 앞으로의 또 탐욕 지수들의 상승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까지 살펴보셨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